다들 눈 가려. 우리 여왕님이 알을 낳을 시간이야. 네, 여러분, 제가 지금 크롤러에 곤충 여왕을 섞으면 어떨까? 필드에 다른 곤충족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자신 필드에 곤충족 몬스터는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으며 상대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고 해요. 우리 크롤러 친구들이 이 데우스를 통해 살아있는 스킬 드레인이라고 하죠. 어. 하지만 취약한 점이 뭡니까? 마함 견제를 그다지 못해요. 그래서 그 부분이 당황스러울 때가 많아요. 또 제가 듀얼 퀸 아니겠습니까? 우리 또 듀얼 퀸이 또 이제 곤충 여왕을 안 쓰고 넘어갈 수는 없다. 이미 제가 지금 크롤러에 중독이 돼서 곤충 여왕을 활용한 크롤러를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플랜은 너무 간단해요. 기생충 파라노이드 같은 경우는 내 턴이든 상대 턴이든 프리 체인으로 상대방 몬스터에게 장착을 해서 그 상대방 몬스터를 곤충족으로 바꿔버리는 효과가 있어요. 음, 이 카드는 무엇이냐? 상대방이 중요한 전개를 할 때 기생충 파라노이드를 붙어서 초진화의 고치로 제 몬스터를 소환하는 건데 그냥 바로 보러 갑시다. 바로 가자! 제발 제발. 아, 그냥 평범한 크롤러 전개입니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안녕하세요.
아, 어, 교심 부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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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어, 내 교심. 이씨, 나쁜 놈, 씨. 이 나쁜 놈. 티아라, 이 악마 같은 놈. 크롤러에 당황이나 해라. 올려? 이쯤 되면 증지 일반 소환 하라는 거죠? 아, 진짜, 씨. 갈 게 없노. 아, 맞다. 이러면 되지. 엘프 하는 순간 교심. 솔직히 티아라도 데우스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함. 음. 진짜임.
오! 놀래라. 아, 진짜 순간, 순간 곤충여왕, 곤충여왕 소환된 줄. 키토칼로스. 유희왕 재밌노. <laughs> 유희왕 재밌노. 이 새끼를, 아, 딱 알제. 여기서 이 새끼한테 고, 파라노이드 붙이고 바로 초진화에 고치하면은, 아씨. 아, 진짜 제발. 제발 초진화에 고치 들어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아! 야, 이거 실화임? 야, 이거 진짜임? 가라. 초진화의 고치! 너, 너 티아라멘츠 너! 너는 지금부터 벌레가 되는 거다. 나와라, 비틀 트루퍼 마이티 넵튠! 그리고 두 번째, 기생충 파라노이드의 효과를 발동해서 패에서 곤충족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지! 나와라! 곤충여왕! 와, 이걸 성공해냈다. 와! 야, 이거를 티아라 상대로. 와! 뒤졌어. 알겠어. 일단 니는 곤충여왕한테 맞아. <laughs> 너도 때려. 아! 이럴 수가. 나의 여왕이, 여왕만큼은 지켜야 돼. 여, 여왕은 턴마다 알을 놓거든. 오늘 이겨 보이겠어요. 잘 마실게. 신경 써줄게. 망설이지 말고 내게 와.
헉! 너도 크롤러? 헉! 너도 크롤러니? 드래곤 바이트 효과 발동 해서 크롤러 스파인이 나오면 여기서 여러분 보입니까? 이 카드가 공격할 경우 상대는 데미지 스텝의 마법 함정 카드를 발동할 수 없다. 존나 무섭죠. 나와라! 아라크네! 흥. 어려? 그렇게는 못하지. 흥. 우리 아라크네의 효과를 발동하겠어. 이것도 다 곤충 여왕님을 위한 빌드업이지. 아라크네, 저 에스알 더블 요요를 너에게 장착시켜. 여기서 나는 대저의 아라크네를 곤충 여왕으로 진화시키겠어! 나와라! 궁극별체! 곤충 여왕? 진화의 고치 효과까진 있지는 않았겠지? 크롤러 액산이군. 정말 강력한 카드야. 드래곤 바이트 일반 소환 남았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또 링크를 할 수가 있어. 곤충여왕을 지켜야 하니까. 어. 곤충여왕 지켜야 하니까는 나쁘지 않았어. 곤충여왕 공격, 엘프 공격, 액산 공격. 다들 눈 가려. 우리 여왕님이 알을 낳을 시간이야. 지금 보면 스프라이트 엘프로도 한번 지켜지고 또 지켜지고, 곤충여왕으로도 지켜지고, 무적내성. 안 돼! <laughs> 곤충여왕 알을 낳어. 보이지? 이 토큰. 이 토큰을 가지고 나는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어. 에스크롤러 류고로스.
이게 바로 곤충 여왕과 크롤러의 보이지? 긴 말 안 한다. 흠. 곤충 여왕 공격! 어려워?